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보아라, 한 왕이 일어나 정의로 다스리며 통치자들이 공평하게 재판할 것이다. 통치자마다 바람을 피하는 곳 같겠고 폭풍우 속의 피난처 같을 것이다. 그는 또한 메마른 땅의 시냇물 같을 것이며 사막의 큰 바위 그늘 같을 것이다. 보는 자들의 눈이 흐려지지 아니하고 듣는 자들은 귀 기울여 들을 것이다. 성질이 급한 사람도 깨달음을 얻고 말을 더듬는 사람도 또렷하고 빠르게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더 이상 어리석은 사람을 훌륭한 사람이라고 부르는 일도 없고 악한 사람을 존경하는 일도 없을 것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어리석은 말을 하며 마음으로는 악한 일을 꾸민다. 잘못된 일을 하려 하고 여호와 앞에서 말을 함부로 한다. 굶주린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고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지 않는다. 악한 사람은 악을 도구처럼 이용한다. 그는 가난한 사람의 물건을 빼앗을 궁리를 하고 그들에게 거짓말을 하여 망하게 한다. 그러나 의로운 지도자는 선한 일을 계획하고 그 선한 일을 행함으로 굳게 선다. 평안히 사는 여자들아, 일어나 내 말을 들어라. 평화를 누리는 여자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일 년 하고도 조금 더 지나면 너희에게 두려운 일이 닥칠 것이다. 포도를 거두는 일도 없고 여름 과일을 수확하는 일도 없을 것이다. 평안히 사는 여자들아, 너희가 두려움에 떨게 될 것이다. 평화를 누리는 여자들아, 너희에게 두려운 일이 닥칠 것이다. 고운 옷을 다 벗어버리고 슬픔을 상징하는 거친 베옷을 입어라. 마음을 즐겁게 해주던 밭이 황무지로 변했으니 너희 가슴을 쳐라. 포도가 풍성하게 열리던 나무에서 포도가 열리지 않으니 통곡하여라. 내 백성의 땅에서 가시와 엉겅퀴만 자랄 것이니 슬피 울어라. 행복했던 집, 기쁨이 가득했던 마을을 생각하며 슬피 울어라. 왕궁은 텅 비고 백성들은 붐비던 성에서 떠나갈 것이다.
요새와 망대가 영원히 폐허로 변하여 들나귀가 뛰어놀고 양떼가 풀을 뜯는 곳이 될 것이다. 이러한 심판은 하나님이 높은 곳에서 우리에게 영을 부어주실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그때의 사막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고 기름진 밭은 푸른 숲으로 변할 것이다. 사막에서도 정의를 찾을 수 있고 기름진 땅에서도 공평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공평히 행함으로 평화가 찾아오고 그 결과 영원히 평안하고 안전할 것이다. 내 백성이 평화로운 장소에서 살고 안전한 집에서 살며 평안히 쉴 수 있는 곳에서 살 것이다. 우박이 내려 숲이 망가지고 성이 완전히 무너져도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풀어서 먹이는 너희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에는 심판과 회복의 두 주제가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구원을 받은 우리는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회복의 말씀은 공의로 통치할 한 왕, 그리고 위에서부터 부어주실 영을 통해서 성취된다고 해요. 왕과 한 왕과 영을 통해서 하나님의 회복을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신약의 빛 아래에서 왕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영이 그가 보내실 성령에 대한 것이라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하나님은 한 왕을 통해서 진정한 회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왕을 통해서 오는 회복은 이스라엘의 외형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마음이 회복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사 절인데요. 읽어볼게요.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는 것은요, 단순히 천국에 가는 티켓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구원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영혼의 구원은 구체적으로 본문 사 절의 회복을 말하는 거예요. 지식을 깨닫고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왜냐하면요, 영혼의 기능이 바로 깨닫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깨닫고 말하는 것이 달라지는 영혼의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 왕 안에서 하나님이 회복하실 그의 나라인 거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영국의 존 번연이라는 청교도 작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고난의 자리에까지 가게 된 것은요, 설교를 듣거나 어느 한 집회에 참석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이 회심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예배가 끝난 후에 벤치에 앉아 대화를 나누던 경건한 부인들의 대화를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영혼의 기능은 바로 듣는 것과 말하는 것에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잘 듣고 주의 말씀에 바르게 반응하는 언행이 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교회당에 들어오고 나가는, 출석하는 문제는 구원을 받은 성도의 특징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보이는 이스라엘 나라에 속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그를 전혀 믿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보이는 교회에 속해 있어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소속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보이는 교회를 다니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깨닫는 마음과 분명히 고백하며 찬양하는 입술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회복이며 우리가 누리는 구원의 삶입니다. 이 부분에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모였을 때 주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느라 바쁩니까? 아니면 내가 세상에서 살았던 자랑과 세상에서 경험했던 것을 나누기에 바쁩니까? 교회당에 모일 수 없을 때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나누어야 할 이야기, 우리가 깨닫고 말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것과 감사할 것, 그리고 주님 앞에 간구해야 할 것들입니다. 기도 제목을 내놓을 수 없는 공동체는 구원받은 성도의 무리가 아니라 사교 집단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우리 중고등부가 다시 모였을 때 구원받은 교회 공동체로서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는 대화로 꽃피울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위에서부터 부으시는 영을 통해서 진정한 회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옆에서나 아래에서가 아니라 위로부터 영을 부으실까요? 바로 하나님이 자신의 영, 곧 성령을 우리에게 부으시기 때문에 위에서부터라는 것을 강조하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서 한 왕을 통해서 회복하시는 것이 깨닫고 말하는 회복이라고 살펴보았는데요. 바로 깨닫고 말하는 회복은 성령을, 그 한 왕이 성령을 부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앞서 하나님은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하는 회복을 말씀하셨어요. 본문 일 절이었는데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그리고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부으시는 영을 통해서 바로 그 공의의 열매와 결과를 말씀을 하시는데요. 본문 십칠 절입니다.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그러니까 예수께서 공의로 다스리시고 그 열매를, 그 결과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거죠.
우리는 한 왕과 위에서부터 부으시는 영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회복을 이렇게 듣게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께서 이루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 결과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닫고 말하는 것이 구원받은 성도 자신의 의지와 노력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하시는 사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회복은 인간의 차원이 아니라 철저히 삼위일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이렇게 함께 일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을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 없이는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도 없으며 그 말씀 앞에 회개와 감사를 드릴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오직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해야 하는 것이죠. 내가 하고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구원하여 자녀 삼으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주님의 말씀을 읽고 회개하며 감사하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을 받았으니 말씀을 따라 살도록 경건의 훈련, 큐티 훈련을 계속해야 하는 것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으로 구원을 받은 우리는 주님이 가르치신 것을 따라 깨닫고 말하며 구원받은 사람답게 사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오프라인 예배가 잠정적으로 금지되어 녹화된 영상으로만 중고등부 예배를 이어가겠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위저스, 그리고 유튜브 파스타킴 채널을 통해서 언제든지 성도의 교제를 이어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댓글이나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출석 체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월, 시월 큐티책이 나왔습니다. 열아홉 권을 나눠드릴 수 있는데 배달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기독교 서점에서 직접 구매하려는 분들이 있으시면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회를 향한 사회의 시선이 좋지 않습니다. 혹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욕을 먹어도 오히려 축복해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 오픈 채팅방에 갑자기 들어와서 욕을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제가 축복해드리고 싶었지만 좀 분노한 상태인 것 같아서 어떤 말도 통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신, 차단을 하고 댓글을 지웠습니다.
어, 여러분이 혹시 그런 일을 당하시더라도 오히려 축복해주고 오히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 동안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